지아 엔티. 안녕하세요. 최신 tech 핫이슈를 정리하는 지아입니다. 애플은 지난 십 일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위치한 스티브 잡스 극장에서 이천십구 스페셜 이벤트를 개최하고 아이폰 일레븐을 포함한 최신 신제품을 공개했습니다. 해마다 애플의 이벤트엔 많은 이목이 쏠리는데요. 과연 어떤 기술과 신제품을 선보였을까요? Tech 핫이슈. 이번 스페셜 이벤트에서 애플은 아케이드, 애플TV플러스, 칠 세대 아이패드, 애플워치 파이브, 아이폰 일레븐을 순차적으로 발표했는데요. 지난 이 년간 로마 숫자로 아이폰의 이름을 정해왔었지만 이번에 공개된 차세대 아이폰은 일레븐으로 숫자 명칭을 달았습니다. 애플은 아이폰 일레븐, 아이폰 일레븐 프로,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 이렇게 세 종류로 공개했고, 특별히 플래그십인 신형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의 카메라 신기술에 많은 관심이 쏟아졌는데요. 천이백만 화소의 광각, 초광각 두 배 광학 줌렌즈가 장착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넓은 화각의 풍경 사진을 찍거나 좁은 공간에서의 공간 활용도가 높아지겠죠? 이 밖에도 아이폰 일레븐은 수심 이 미터에서 삼십 분간 견딜 수 있는 방수 능력은 물론 스마트폰 중 최고 화질인 포케이 육십 피 비디오 촬영 기술을 보유했습니다. 그리고 슬로모션 셀피 기능인 슬로피 기능의 추가는 물론 광량이 부족한 상태에서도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 있는 나이트 모드를 강화했다고 밝혔네요. 이런 아이폰의 독특한 디자인을 보고 국내의 많은 사람이 재치 있는 말을 던졌는데요. 어떤 분은 fidget spinner 같다고 말하기도 했고 두 렌즈가 거미나 피카츄를 닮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인덕션을 패러디한 영상이 많았는데요. 어떤 분은 아이폰 피프틴을 상상하며 카메라가 가득한 애플의 미래 디자인을 예측하기도 했네요. 이렇게 높은 관심 속에 애플 코리아는 아이폰의 하드웨어 보증기간을 이 년으로 늘렸습니다. 추가로 애플케어를 구매하지 않아도 기본 보증기간이 이 년으로 늘어나게 된 것이죠. 이는 공정거래위원회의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을 이행하기 위함이라는데요. 애플 소비자들은 정말 좋겠네요. 새롭게 공개된 칠 세대 아이패드는 기존의 구 점 칠 인치 디스플레이 대신 십 점 이 인치형 레티나 디스플레이로 바뀌었고, 신제품 애플워치 파이브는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를 채택했습니다. 기존 애플워치는 화면을 두드리거나 손목을 기울여야 켜졌는데요. 이번 애플워치 파이브는 항상 화면이 켜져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내장형 나침반을 가지고 있어 경사나 경도, 위도, 고도 등을 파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과 안전 모니터링 기능도 다양하게 추가가 되었지만 배터리 사용 시간은 이전 모델과 같은 열여덟 시간이라고 하네요.
가장 핫한 소식은 애플이 새롭게 추진 중인 애플티비 플러스의 공개입니다. 애플은 애플티비 플러스의 월 구독료로 사 점 구구 달러를 책정했다면서 가족당 여섯 명까지 함께 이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아이폰 등 애플 신제품을 구매하면 일 년간 애플티비 플러스를 무료로 볼 수 있다네요. 게임들이 모여있는 게임 구독 서비스 애플아케이드 역시 십구 일 백오십여 개국에서 출시됩니다. 애플 아케이드를 기대할 만한 수요는 주로 유료 모바일 게임을 즐기는 소비자로 예상되는데요. 이는 앞으로 애플이 앱 생태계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보여주는 단초네요.
이번에 애플에서 새로 나온 기기들의 특징은 전반적으로 큰 변화보다는 개선에 집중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본형인 아이폰 십일의 경우 비록 국내 가격은 환율의 영향으로 낮아지지 않았지만 미국 시작 가격은 기존 아이폰 텐알에 비해 오십 달러가 싸졌습니다. 애플워치 파이브의 특징은 Always On 디스플레이를 구현했다는 점과 티타늄, 세라믹 등 소재를 더 다양하게 만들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아이패드 발표의 특징은 보급형으로 자리하는 칠 세대가 십 점 이 인치 디스플레이로 넓어졌다는 데 있습니다. 칩 성능 등이 조금 아쉽지만 보급형 가격으로 맞췄기 때문이라고 보입니다. 기본 보증기간 연장은 국내 소비자법 변경 등에 따른 것이지만 케어플러스 같은 경우는 초기 가격은 좀 있지만 사후 서비스에 민감한 시장에서 자리 잡는다면 좋은 차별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두 서비스 모두 월 사 점 구구 달러로 예상보다 싼 가격이 책정됐습니다. 이를 보면 애플이 앞으로 콘텐츠 서비스 사업을 키우겠다는 점을 감추지 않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서비스 사업 부분이 커지고 있는데 앞으로 더 속도가 빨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tech hot issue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는 어떤 기술이 개발될지, 어떤 제품이 나올지 기대하면서 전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